안녕하세요. 온라인 저지 구현한 것들을 한번 시연해 보는 영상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이 유아이는 그냥 기본적인 유아이이고, 사실은 이 유아이들은 제가 한 사 년 전에 진행했던 프로젝트의 유아이를 그냥 가져온 것입니다. 그래서 로그인을 진행을 하면은 이제 먼저 이렇게 게시판이 나오고, 그리고 여기 문제 만들기랑 문제, 채점 현황, 그리고 개인정보 이런 식으로 나오게 됩니다. 이 문제 만들기 같은 경우에는 어, admin 어, 리스트를 줘가지고 그 해당하는 아이디만 문제 만들기에 참여할 수 있도록 진행을 하였습니다. 그래서 문제, 그 다음에 문제는 두 개밖에 없는데 제가 실험적으로 두 개를 만들어 보았습니다. 그래서 뭐 기본적으로 A 플러스 B라는 문제를 이렇게 보게 되면 뭐 제출하기, 받은 사람, 채점 현황, 내 소스 코드 보기 이런 식으로 진행을 하고, 백춘 사이트를 어, 참고를 많이 하였습니다. 그래서 제출하기 버튼을 누르면 이 부분이 깃허브에도 올린 깃허브에도 올렸었던 그 CodeMirror에 대한 부분이고, 이런 식으로 코드를 작성할 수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주의할 점은 지금 제 소스 코드에서는 이 소스 코드가 에러를 발생한다는 것입니다. 제가 지금 또 다른 프로젝트를 시-, 하고 있어서 아직 이 소스 코드를 시-, 수정을 못했는데, 그 이유는 일단 마이에스큐엘에 넣을 때 이 소스 코드 전체를 코드화 시키지 않고 그냥 문자열로 이제 넣어줬는데, 마이에스큐엘에 문자열을 넣어줄 때는 항상 이렇게 감싸줘야 됩니다. 근데 감싸줘야 하는데 저는 일단 이런 식으로 감싸줬고, 그렇기 때문에 내부 소스 코드에도 이런 식의 소스 코드가 존재한다면 마이에스큐엘이 작동 안 하겠죠. 사실 이런 것들을 수정을 해야 되는데 제가 그거를 미처 수정을 못했습니다. 그래서 뭐 이 소스 코드를 사용하고 싶으신 분들은 이 부분을 문자열로 넣으시지 말고 아예 씨피피 파일로 만들어서 디비에 저장하는 방식으로 다시 씨피피 파일을 파일, 어, 입출력 방식으로 불러와서 문자열로 넣어줘서 사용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래서 뭐 이렇게 제출을 해도 되고 그냥 이렇게 제출을 해도 됩니다. 그래서 제출을 하게 되면 이렇게 퍼센테이지가 오르는, 오르면서 채점이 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어, 그리고 뒤로가기 버튼을 눌러서 이게 지금 그 자바스크립트 에이잭스 polling 방식을 이용했는데, 사실 저 polling 방식이 제가 사실 자바스크립트를 잘 모르기 때문에 이번에 하면서 그냥 잠깐 잠깐 공부한 걸로 적용을 해 본 거기 때문에 굉장히 좀 느립니다. 그래서 소스 코드로 적용하려면은 사용하시는 여러분들이 많은 수정이 필요할 것으로 보입니다. 네, 그리고 뭐 대충 이런 식으로 제출을 하게 되면 컴파일 에러가 발생을 하고, 그리고 어, 여기서 그냥 뭐 이런 식으로 제출을 해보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제출하면 wrong answer 이렇게 출력이 되고, 어, 이런 식으로 코드 내부에서 무한루프를 돌리게 되면 그 해당하는 시간에 따라서 이렇게 time limit가 출력이 됩니다. 그리고 좀 더 추가적으로 뭐 이 십 을 누르면 지금 또 에이잭스 때문에 좀 느리네요. 굉장히 좀 기다려 봅니다. 이렇게 이런 식으로 나오고, 다시 여기서 수정을 하기를 누르면 이런 식으로 time limit가 뜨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뭐 여튼 이러한 이러한 <laughs> 결과물이 사실 끝이고, 특히 뭔가 대단한 건 없지만 그래도 이 소스 코드를 가지고 여러분들이 많은 곳에서 사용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누군가 이것을 볼진 모르겠지만 뭐 유튜브에 검색해도 안 나오고 솔직히 구글링을 해도 잘 나오지 않습니다. 솔직히 리눅스 같은 경우에는 구현을 하기가 굉장히 쉽고 그런 걸로 알고 있습니다. 포크 함수랑 어, 뭐 isec 함수 이런 계열의 함수들은 리눅스에서 보통 사용하고, 윈도우에서는 약간 그 개념이 좀 안 맞는다고 하더라고요. 물론 이것도 그냥 블로그나 이런 거에 피셜인데 진짠지는 모르겠지만 그래도 굉장히 어렵게 어렵게 뭐 Win 에이피아이 있는 프로세스, create process라는 것을 이용을 했고, 그 create process를 이용하면서 redirection을 하는 과정이 굉장히 힘들었습니다. 야, 삼십 시간, 사십 시간 계속 진짜 프로그램으로 하는 완탐이 아닌 제 손으로 타이핑을 쳐서 완탐을 했습니다. 뭐 예를 들면 redirection을 하기 위해서 뭐 input 파일이 이렇게 있으면 뭐 input, text 이런 식으로 redirection을 계속 그 어떻게 하면 적용이 가능할까 구글링을 해보고 그 create process 안에 뭐 문자를 갖가지 방식의 문자를 넣어보고 해본 결과 이런 방식의, 아, 여기 여기 있네요. 이걸 지우겠습니다. 여기 이런 방식을 이용해서 이제 진행할 수 있었고, 이런 방식은 이것과 특히 슬래시 k라는 명령어와 어, 이 cmd path cmd 점 exe 이 문자열이 꼭 필요했는데, 그냥 씨엠디 점 이엑스이를 불러오게 되면은 당연히 이게 실행이 돼야 되겠지만 실행이 안 됩니다. 제 컴퓨터에는 이미 환경 설정 변수가 들어가서 어, 뭐 적용이 돼 있는데, 사실은 근데 이, 이 경로로는 지정이 안 돼 있고, 저도 해보진 않았는데 여러분 해보시기 바랍니다. 관심 있으시면. 저는 이 패스에 어, 없네요. 원래 있었는데. 여튼 그냥 씨엠디 점 이엑스이를 넣어도 잘 실행이 됩니다. 잘 실행이 되고 잘 사용할 수 있는데 대신에 redirection이 적용이 안 됩니다. 그래서 저는 직접 윈도우 삼십이 내부에 있는 씨엠디에 이엑스이를 가져와서 어, redirection을 실행을 하였습니다. 그래서 뭐 이런 식으로 사용을 해서 뭐 여러분들 제 GitHub에 올렸으니까 참고하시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사용을 하였고, 그래서 뭐 이런 식으로 사용할 수 있는데, 특히 이 while 일을 진행을 했을 때 무한 루프가 돌게 되고, 사실 저희 메인 함수, 그러니까 채점 서버에서 진행하는 것들은 이제 먼저 프로세스를 생성할 때 씨엠디라는 프로세스를 생성을 하고, 사실 그 씨엠디에서 실행하는 이엑스이를 그 메인에서 생성하는 게 아닙니다. 즉 메인의 자식이 아니라는 거죠. 어떻게 보면 씨엠디의 자식인데 크게 보면 시-, 메인의 자식의 자식이 되겠지만, 사실 그런 식으로 진행이 되는지는 저는 잘 모르겠어요. 왜냐면 약간 별개의 프로, 별개의 프로세스로 인식을 하는 것 같아요. 예를 들면 어, 저희가 씨엠디에서 어떤 프로그램의 이엑스이를 실행시킨다고 했을 때 씨엠디의 자식은 맞지만 과연 저, 저 메인에서 이 씨엠디의 자식을 메인의 자식의 자식이라고 얘기할 수 있을까요? 그러니까 즉 씨엠디가 어떤 이엑스이를 실행을 시키긴 하지만 그 이엑스이를 실행을 시키는 거지 자식으로 실행을 시키지 않는다고 생각합니다. 아마 실제로도 그런 식으로 진행이 되는 것 같고, 그래서 메인에서 이런 시간 초과 프로그램을 실행하면 이엑스이는 당연히 무한루프에 돌고 있고.